오늘은 몇 번이나라는 조금 특이한 제목이죠. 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21절부터 35절까지 본문이 조금 길지만 화면을 따라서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부터 함께 교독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예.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알러지로 목이 부어있는 상태라 물을 자주 마실 것 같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형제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가 범죄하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을 때 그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용서도 하고 또 권면도 하고 또 위에서 기도해야 할 것을 가르치신 그 예수님의 교훈에 연결되어지는 내용입니다. 형제가 범죄하면 그를 위해서 또 용서도 하고 또 그가 돌이킬 수 있도록 위해서 권면하고 기도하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이어서 그렇다면 우리들은 형제들을 몇 번이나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용서해야 될 사람이 생기게 되었을 때 몇 번이나 용서를 하시는지요? 또 그리고 용서가 절실히 필요한 사람이 있을 때 어떠한 자세로 어떻게 용서를 하시는지요? 우리들 중에는 분명 속으로 용서하는 거는 3, 3번이지라고 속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고대와 현대의 이스라엘 사람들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기록하였던 히브리어는 고대 히브리어로서 오늘날 더 이상 실생활에 사용하지 않는 소멸된 그러한 언어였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고대 라틴어가 생활 언어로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죽어서 소멸되어서 사용되지 않았던 고대 히브리어는 오늘날 팔레스타인 지역의 모국어로 다시금 살아나서 그 나라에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라졌던, 소멸되었던 히브리어가 다시 실제 언어로 사용되기까지 아주 핵심적인 공헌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엘리에제르 벤 예후다라는 사람입니다. 엘리에제르 벤 예후다라는 사람은 고대 히브리어의 아주 정통한 학자였고요, 랍비 교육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대 히브리어에 정통하였고 유명한 랍비 학교에서 교육을 잘 받았던 이 엘리에제르 벤 예후다가 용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가르쳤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사람이 한 번 과실을 범하면 용서된다. 두 번 과실을 범하면 용서된다. 세 번 과실을 범하면 용서된다. 그러나 네 번째는 용서되지 아니한다. 이러한 용서에 대한 그의 가르침은 다른 모든 유대 랍비들의 가르침과 마찬가지로 나름대로는 성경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들의 서너 가지의 죄를 책망하신 부분이 있어요. 아모스 1장 3절부터 2장 6절에 나오는 몇 구절들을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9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예, 11절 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들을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아모스 또 2장 1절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끝으로 6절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예. 하나님께서는 구약성경 아모스서에서 여러 나라들의 세 가지 혹은 네 가지의 죄로 인하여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유대의 랍비들은 이러한 이 아모스 성경의 기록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세 번까지는 용서하시지만 네 번째는 용서하지 않는다라고 그들은 해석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는 3, 세 번이다라는 이러한 랍비들의 해석과 가르침은 예수님 당시의 유대 사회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도 세 번까지는 용서해야 한다라고 랍비들이 가르치고 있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승 되신 예수님께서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용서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또 위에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아주 매우 매우 강조하시며 가르치시는 것을 제자들이 들은 것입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드립니다. 그게 오늘 본문 21절에 함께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 예수님이 용서에 대해서 굉장하게 강조를 하시니까 베드로는 랍비들의 가르침인 세 번보다 훨씬 넉넉히 더하여서 한 7번 정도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물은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7번 정도 용서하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예수님께 질문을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은 베드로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22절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실제로는 세 번까지 용서하는 것도 거의 불가능할 만큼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7, 7이 49, 490번까지 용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본질적으로 그렇게 용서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490번까지 용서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세 번까지 용서하는 것조차도, 아니 단 한 번 용서하는 것조차도 우리 인간들의 본질적인 모습에 있어서는 아예 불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 속으로 나는 용서한 적이 있는데 이상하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 우리들 가운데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용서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본다면 저의 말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 사용되고 있는 용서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에 아히에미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히에미라는 단어는 보내다, 떠나다, 방해하지 않다, 그리고 용서하다, 인정하다라는 의미로 함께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용서라는 것은 그와 관련된 일체의 모든 것들을 우리들의 기억과 마음의 저편으로 보내버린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몇 번이나 용서를 하였을지라도 실제 나의 생각 속에 그것을 기억하고 있고 마음속에 꽁하니 담고 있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용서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지나온 목회 가운데 성도님들로부터 나는 더 이상 용서할 것도 없고 용서받을 것도 없고 그 사람 때문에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습니다라는 내용의 말을 몇 차례, 사실은 여러 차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아무리 태연한 척하고 초월한 것처럼 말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담고 있다면 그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온전한 용서를 완벽하게 다 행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 세상에 죄의 영향 아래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인간들의 모습으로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진정한 의미의 용서가 아예 아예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의미의 완전한 용서는 우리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의 대가를 치르지 않은 채로 그 죄가 그냥 용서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의 죄의 대가를 영원히 그리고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그 죄의 값을 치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분의 하늘의 아들 되시는 권세와 능력으로 사탄의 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그렇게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우리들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또 대신 우리들을 대신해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받아들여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모두 다 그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십자가 구원의 복음, 천국 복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 구원의 복음 앞에 믿음으로 오늘 이렇게 예배 가운데 나온 것처럼 믿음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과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우리들은 믿음으로 함께 참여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곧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심판의 때가 이르면 저와 여러분들의 영원한 부활도 온전하게 완전하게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믿음의 원리는 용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든 인간들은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진정하고 완전한 의미의 용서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백성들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의무적이고 의지적으로 용서를 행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의무적이고 의지적인 결단에 의한 그러한 용서를 열심히 부지런히 훈련하며 행하도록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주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믿음의 백성들이 살아오면서 믿음으로 행한 의무적이고 의지적인 그러한 지적인 용서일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셔서 온전하고 완전한 용서가 되도록 바꾸실 것입니다. 성취하실 것입니다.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마음 깊이 진정으로 다 용서하지 못할지라도, 아예 잊어버리지 못할지라도, 의무적이고 의지적인 용서일지라도 최선을 다하며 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계수하시며 결산하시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임금과 빚진 종의 비유가 바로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비유에 나오는 임금, 왕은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죄의 값을 치를 능력이 전혀 없는 우리 모든 인간들을 상징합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1만 달란트라는 돈의 가치는 한 명의 개인이 아니라 한 국가조차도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금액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점령해서 이스라엘이 식민지 나라였거든요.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던 이 유대 전체 나라가 1년마다 해마다 로마에 바치는 국가 전체의 세금이 약 800달란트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1년마다 해마다 800달란트 정도의 돈을 로마 제국에 바치면서 대신에 가난과 굶주림에 허덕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것만큼 800달란트는 거대한 금액이었습니다. 그 당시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었는데요. 원 데나리온이 노동자 한 사람의 한 명의 하루 품값이에요. 다시 말해서 6,000명의 노동자들에 대한 하루 품삯을 지불할 수 있는 돈이 1달란트입니다. 굉장히 큰 금액이죠. 따라서 1만 달란트는 6,000명의 노동자들이, 제가 계산을 한번 해보니까요, 27년 동안 일을 한 대가를 다 지불하고도 남을 만한 천문학적인 금액에 해당하는 정말로 거대한 가치입니다. 그런데 비유에 나오는 왕은 1만 달란트 빚진 종을 불쌍히 여겨서 그냥 용서해 주셨습니다. 본문 23절부터 27절 다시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1만 달란트라는 거대한 천문학적인 금액의 빚을 진 종이 불쌍히 여김을 받고 그냥 용서받은 모습은 죄의 대가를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용서받고 구원받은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다른 사람에게 전혀 조금의 긍휼도 조금의 용서도 베풀지 않았습니다. 28절부터 30절 다시 함께 읽습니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예, 목을 잡았대요. 목덜미도 아니고 목을 잡았대요. <laughs> 자신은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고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자신에게 불과 100데나리온의 빚진 동료가 한 명이 있는데 그 사람을 용서하지를 못하고 그 사람을 당장에 목을 잡고 협박을 하다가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왕은 그 1만 달란트 빚진 종을 다시 잡아와서 책임을 묻습니다. 31절부터 34절이에요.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정말로 큰 은혜를 입었고 정말로 큰 용서를 받았다면 다른 사람에게 작은 긍휼을 베풀고 작은 용서를 행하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오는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에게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감당할 수 없었던 죄의 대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해결할 능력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대가를 예수님께서 대신 갚아주시고 예수님이 대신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다른 이들을 향하여서 우리들의 작은 긍휼과 작은 용서를 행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마땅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받은 믿음의 백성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긍휼과 용서를 전혀 실천하지 않는 이들을 향하여서 아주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본문 35절에 함께 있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성을 가진 우리 인간들은 비록 하나님이 행하시는 온전한 용서를 즉각적으로 실천하지는 못할지라도 큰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의지적으로, 의무적으로 정말 노력을 해서 용서를 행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들이 그렇게 작은 긍휼, 작은 용서를 우리들이 실천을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그 작은 긍휼과 용서가 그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완전하여지도록 성취해 가실 것입니다. 비록 마음에는 아직 미움이 남아 있을지라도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우리들의 말로 용서를 하고 우리들의 행동으로 용서를 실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마음으로부터 진정한 용서가 가능해지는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일들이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긍휼과 작은 용서를 실천하는 것은요, 구원받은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요구되어지는 마땅한 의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긍휼과 용서를 아예 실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마음에 아직 기쁘지가 않고 마음에 아직 꺼림직한 게 남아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명령하셨으니까 순종함으로 의무적으로 의지적으로라도 긍휼과 용서를 입술로 또 행동으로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그러한 작은 긍휼, 작은 용서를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용서, 온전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성취해 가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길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기도해야 될 내용은 우리들 모두에게 다 있을 것 같아요. 우리들의 마음속에 미움이 정말 하나도 저는 있어 본 적이 없어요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것 모두가 다 죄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용서할 수 있도록 힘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용서할 수 있도록 나에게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마음으로부터 진심으로 모든 걸 다 용서하지 못할지라도 입술로라도 용서할 수 있게 하시고 행동으로라도 용서할 수 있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회개하실 그때 내가 주님으로부터 용서 안 받고 감사하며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구주의 하나님, 7번씩 70번까지라도 용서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부담감을 느끼지만 이것이 우리들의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것처럼 하시는 것을 따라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배웁니다. 우리들은 그러한 완전한 용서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음을 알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로서 의무적으로, 의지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입술로라도 용서하고 행동으로라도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의지와 마음과 결단이 우리들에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용서를 실천하게 하셔서 주님께서 그 용서를 완전하게 성취해 가실 수 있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들을 사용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축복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비록 용서를 행한다고 할지라도 생각 속에, 마음 속에 그 미움의 찌꺼기가 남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긍휼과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행하는 작은 긍휼, 작은 용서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한 긍휼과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긍휼과 용서를 끊임없이 훈련하며 실천해 나가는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용서를 명하신 주님의 은혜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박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